말씀 앞에서 정말 뼈저리게 내가 얼마나 악독하고 얼마나 교활하고 얼마나 뱀 같은지, 얼마나 사단의 종이 되어서 인생을 방탕하고 그렇게까지 실패하고도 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그 욕망과 또 싸우고 있는지를, 여전히 내 존재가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아주 뼈저리게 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한순간도 나를 놓치지 않으시고, 나는 내가 한순간도 주님을 안 놓친 것 같은데, 여러분, 주님이 여러분을 한순간도 안 놓치셨기 때문에 여기 가능한 거예요. 진짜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? 내가 주님의 손을 얼마나 많이 놓쳤어요. 얼마나 많이 놓쳤어요. 놓친 것만 기억해보면 이미 낭떠러지에서 떨어졌어야 돼. 그죠? 근데 한순간도 안 놓쳤어요, 주님. 그리고 여기까지.